안녕하십니까. 유머극장 변사 박을 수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둘이 듣다가 한 명이 죽어도 모르는 유머 여비서의 면접입니다. 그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어느 회사의 바람기 많은 사장이 여비서를 선발하였습니다. 사진 전형을 통과한 아름다운 여성 5명이 사장실에서 은밀한 면접을 보게 되었습니다. 사장은 비서 후보자 5명에게 물어보았습니다.
남자는 입이 하나요. 근데 여자는 입이 둘이라고 하던데 난 못 봐서 모르제. 근데 문제는 여자 입이 두 개라고 하면 이 두 개가 어떻게 다른가 설명 좀 해봐.
첫 번째 여성이 답했습니다.
하나는 위에 있고 하나는 아래에 달려 있어요.
나가!
두 번째 여성이 답했습니다.
하나는 가로로 찢어져 있고 하나는 세로로 찢어져 있어요.
땡이요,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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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불합격.
세 번째 여성이 답했습니다.
하나는 주위가 깔끔한데 하나는 주위에 털이 수북합니다.
얼굴은 이쁘게 생겼는데 세상 돌아가는 걸 잘 모르는구만. 불합격.
네 번째 여성이 답했습니다.
하나는 음식을 먹는데 사용하고 하나는 남자 거시기를 먹는데 사용해요.
엄마 민망해라. 그 뭔 소리야. 나가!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여성이 답했습니다.
위에 것은 내 거, 아래 것은 사장님 거.
오늘부터 출근하그라이. 합격.
사장놈아, 여비서의 입이 그리 좋단 말이야. 그건 이놈아 성추행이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